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.
안녕하세요, 아빠맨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Do not feed the monkeys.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지마세요. 어떤 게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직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 그런데 게임 설명에는 디지털 관음증 시뮬레이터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없는 소리 뭐 지어내서 하는 말 아니에요. 진짜 그렇게 써 있었어. 뭐 아무튼 제가 전에도 말한 적이 있었죠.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구경이 뭐야? 싸움 구경. 그 다음은 사람 구경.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국제혼자놀기협회 회원들은 사람 구경할 때 자리만 좋다면 하루 종일도 가능하거든요. 그 정도로 사람 구경이 재밌습니다. 이 사람 구경의 재미를 모르신다면 국제혼자놀기협회 회원이 될 수 없지. 물론 그 앞에 연회비 2억. 아바타를 왜 골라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선택권도 4가지밖에 없어요. 꽃, 쿠키, 로보트, 오리. 제가 어떤 거 선택할 것 같으세요? 아빠맨은 남들하고 똑같은 거 싫어하고 특이한 거 좋아하니까 로보트나 오리. 땡! 틀렸습니다. 한 번 더 꽈가지고 꽃을 선택하겠습니다. 아빠맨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네요. 좀 더 공부하세요. 1일 설치 중. 이게 내 컴퓨터에다가 무슨 프로그램을 깔면은 다른 사람들을 훔쳐볼 수 있다고 하네요. 21세기 과학의 시대라지만 너무 이상한 방향으로만 나아가고 있는 게 네, 잘 들었고요. 잘 들었습니다. 제가 훔쳐볼 수 있는 곳은 네 군데가 있고요. 그 중에 노란 화면이 떠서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어떤 남자가 사진을 붙이고 있네요. 뭐 이게 다야? 정확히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다 눌러볼 수 있네요. 노란 테두리로 된 거는 다 눌러볼 수 있어. 근데 이거 눌러서 뭐해?
좋아, 아주 좋아. 뭐가 좋은데? 나도 좀 같이 볼래?
뭐? 다리? 야, 그건 안 돼. 그건 범죄야, 인마. 물론 나도 지금 너를 훔쳐보고 있긴 하지만 나는 그냥 사람 구경하는 거고 너는 범죄자, 변태, 급이 다르잖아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는 건전맨, 정의맨이라고. 참고로 이 게임의 연령 등급은 12세입니다. 제가 7,500원 주고 다운받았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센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조금 당황스러운데 이거 설마 막 그런 거 보여주고 그럴 거 아니죠? 그런 거 있잖아. 그거 안 돼. 뭐 나는 어차피 편집할 테지만. <laughs> 근데 내가 닭들은 왜 훔쳐봐야 되는 거죠? 가만히 보고 있으면 묘한 중독성이 있긴 하네요. 나랑 잘 맞네. 내가 가만히 멍 때리면서 생각하고 있는 거 좋아하긴 하거든. 이건 뭐야? 검색을 내가 왜 해봐? 아하!
아까 훔쳐보기 화면에서 노란색 테두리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. 누르면은 단어가 자동적으로 기록이 되는데 그 단어들을 구글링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훔쳐보기 대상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캐낼 수 있다. 뭐 이런 거 아니야? 역시나 존씨나 아빠맨 겜잘알. 이 정도 되면은 아빠맨의 칭호가 하나 더 생길 수 있죠. 아빠맨, 사람 구경 전문가. 좋아요. 대화가 굉장히 길었는데 우리 아맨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가 짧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 훔쳐보기 하는 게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야. 어떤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는 비밀단체고 피라미드 형식으로 계급이 나뉘어 있습니다. 나는 방금 가입했으니까 제일 밑바닥이겠죠. 뭐 아무튼 원숭이, 여기서 말하는 원숭이는 훔쳐보기의 대상, 그 대상에게 절대 관여하지 말래. 관여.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지 말래. 암호 같은 건가 봐요. 뭐 대충 아시겠죠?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훔쳐보기를 하면서 정보를 얻어낼 수는 있어도 방금 그 변태 있잖아. 신고를 하거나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. 뭔 말인 줄 아시죠? 나는 비밀단체잖아. 비밀. 비밀이 뭐야? 시크릿. 아시겠죠? 훔쳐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종합적인 건강 수치가 따로 있고요. 수면, 그리고 배고픔, 그 수치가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관리를 해줘야 돼요. 뭐 음식을 시켜 먹을 수도 있고 내가 마트에 장을 보러 갈 수도 있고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네. 게임이 지루할 틈이 없네. 누구세요? 아무도 없는데? 뭐야 이거 쪽지? 뭐 날백수? 지가 집주인이면 집주인이지 뭐 어디 사람한테 백수도 아니고 날백수가 뭐야. 뭐 아무튼 집값이 싸네요. 방세가 90달러, 지금 1달러에 1200원대인가요? 굉장히 싸네. 좋은 동네인데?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사람 구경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. 자정 넘겼으니까 좀 잘게요. 5시간 정도면 나는 아빠맨 난 더 노력할 거야. 열심히 할 거야. 아빠맨 할 수 있다. 아유, 잘 잤다. 깜빡 잠들어 버렸네. 혹시라도 제가 잠꼬대 같은 거 했으면은 그거는 제 마음속에 있는 진심들이기 때문에 들었어도 못 들은 척 해주세요. 부끄럽잖아. 누가 나의 진심을 알아준다는 게. 아이, 나의 진심 비밀이야. 왔다! 핫도그! 무슨 핫도그가 1시간이나 걸립니까? 굉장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? 아저씨, 일단 팁이나 받으시고요. 뭐 내가 풍족하진 않아도 팁은 챙겨줘야죠. 그쵸? 그게 매너지. 근데 뭐 자꾸 이상한 소리를. 2일차가 시작됐습니다. 오전 9시가 되면은 다음날로 넘어가네요. 집주인은 내일 온다고 하고요. 일단 오케이. 새로운 신문도 왔네요. 대선운동, 사이비 종교, 보건부.
일단 오케이.
느느느느느느느. 제발 달링, 내가 원하는 걸 주.
나 누드는 안 돼. 누드는 안 돼. 지금은 안 돼. 지금은 보는 눈이 많단 말이야. 안 돼. 나중에 그 뭐야, 큰 돈? 얘 돈 주고 사진 파나 보다. 그쵸? 아무리 나한테 관여를 하지 말라고 했지만, 먹이를 주지 말라고 했지만 이거는 내가 관여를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메일이 왔네요. 잠깐만, 좀 더 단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나가는 거 같네요. 오케이, 그러면 뭐 메일 확인해도 되겠네. 뭐야? 케이지 1에 사는 영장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 아하, 여기서 말하는 케이지는 카메라, 화면. 여기서 케이지 1은 아까 그 변태에 있던 그 카메라 있죠? 그러니까 내가 이름을 알아내면 $70. 누구세요? 나 지금 바쁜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. 이거 아까 신문에 나왔던 그 사이비 종교 아니야? 맞네. 아유, 빨리 가. 나 바빠. 에? 꼭 이런 애들은 말이 많더라. 아우, 지겨워. 네네, 그러시겠지요. 그렇게 잘 아시는 분들이 왜 그러고 사십니까요? 빨리 안 가이? 제가 봤을 때 이 할아버지는 딱 봐도 히틀러야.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를 해보자면 히틀러를 모티브로 삼은 캐릭터라고 볼 수 있죠. 이 할아버지 말하는 거 보면은 자꾸 과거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데 특히나 전쟁 시절 그쪽을 굉장히 잘못 인식하고 있어요. 굉장히 뭐 학살 이런 것도 미화시켜서 얘기를 하고요. 그에 반박을 하면은 불같이 화를 냅니다. 이게 뭐야? 히틀러가 신분 세탁하고 숨어서 살고 있는 거죠. 늙었네요. 내가 누구야? 진실은 언제나 한느아! 명탐정 아빠맨이죠. 네, 제 말이 맞습니다. 보세요.
좋아, 이제 나 영화 볼 시간이야.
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뭐라고 그랬어? 수수께끼는 모두 풀렸다. <laughs> 아무튼 탐정 탐정 세상 탐정 명탐정 아빠맨 논리왕. 나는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. 느낌이 빡 오지. 이거는 내가 더 훔쳐볼 필요가 없겠는데? 검색해볼 필요도 없고요. 뭐 사실상 끝난 거 같은데 아까 그 변태랑 경찰에 신고해버리면 안 되나? 이거 봐. 열등한 인종. 이런 건방진 히틀러 건이. 아우, 요거 아주 그냥 내 앞에만 있었어도 뇌즙 팡팡 두뇌 파괴공이라고 들어는 봤어? 동방의 큰 호랑이 아빠맨의 타이거 펀치라고 들어는 봤냐고. 아우, 요거 아주 그냥.
오케이, 좋습니다. 드디어 새로운 단서가 나왔고요. 역시 명탐정 구글탐정 아빠맨. 오케이. 매니저 번호까지. 더러운 변태놈. 심판의 시간이 찾아올 것이다. 아까부터 그 변태놈 얘기하는 걸 보면은 분명히 이거 봐, 이거 봐. 나 생각보다 이거 잘하는데? 아빠맨 숨겨진 재능 찾다. 우리 아맨들은 다행인 줄 알아요. 다행인 줄 알아. 내가 나쁜 맘 먹고 이쪽 세계에 올인했더라면 우리 아맨들 은행 통장 계좌 잔고 나만 아꼈어? 내가 싹 다 털어갔지. 우리나라가 발칵 뒤집혔을 거다. 뭔 말인 줄 아시죠? 그러니까 우리 아맨들은 내가 착한 모습으로 있을 때 잘하란 말이야. 여기서 나 건드리고 막 화나게 하면은 키보드 두들기고 해킹 해갖고 그냥 꿀꺽이야. 그리고 나는 날라버리지. 어디로? 텍사스로. 동두천 텍사스 바베큐 맛있더라. 이게 지금 제가 증거를 다 모아가지고 얘한테 보여줬는데 뭐 경찰에 신고하고 그런 시스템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를 정의의 심판대에 세우지 못한다면 나는 너를 나의 노예로 만들어버리겠다. <laughs> 완전히 그냥 평생 공짜 평생 무료 해주세요 서비스죠. 내가 너를 심판한다. 이런 건방진 변태 건변. <laughs> 누구세요? 어? 집주인. 뒤에는 경찰? 뭐야? 나 쫓겨났어. 이거 배드 엔딩? 끝난 거야? 아니 애초에 방세는 싼데 인심이 너무 야박하신 거 아닙니까? 집주인이 시간을 주면 보통 일주일, 이주일 이렇게 주지 않아요? 매일같이 찾아와갖고 돈 달라고 난리를 치니까 이런 건방진 집주인 건집. 오늘 해본 게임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지마세요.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다른 엔딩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빠밤스.